봤는데 여기 대차 차 바퀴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이게. 아.
제 차를 아주 깨끗하게 닦아놓으셨구만.
와. 이게 제 애차예요. 이게 칠백육십육.
예.
우와,
이게 최신 차예요, 이게.
네. 네. 이 신차 다운시스.
예.
에스알 차 아니야?
엄마, 우리도 이거 사진 찍자. 바로 아빠들한다. 엄마, 빨리 와. 엄마 소리 찍자.
나 칠 호선 에스알 차는 못 타봤는데.
엄마, 빨리 와.
에스알 어, 차.
쟤네
방금 에스알 차 갔잖아 우리. 이게 에스알 차라고. 우리 우리가 그 강의 안 갔을 때 에스알 차 갔었잖아.
사진 찍어.
그때 겁나 멋있어.
근데 저희가 저렇게 가는 거예요? 영.
야, 우리 안, 안
기관실 보자.
일단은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여기 운전실 볼 거거든요.
어, 기관. 안녕하세요.
네.
기관실.
먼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핑무들 귀여운 다시.
타세요.
엄마.
조금 이따 여기 다 볼 거예요.
엄마 이것 좀 봐봐.
오, 여기 있어.
서울교통공사.
타세요.
엄마는
아내 모습.
칠백오십사 편성입니다.
아니 모습 미친. 야, 우리도 아내 모습 찍자.
이야.
자,
내려서.
와.
여기 일단
아 찍어.
차
너도 같이 찍어.
차 운전하는 거를 절반 좀 이따 또 또 볼 거거든요. 네. 운전실은 똑같으니까 절반 정도 먼저 어, 어디부터 보실래요?
어, 내가 가요.
앞에 보실 보실 사람 절반 또 한 네
저요.
제가 해볼래요.
명, 네 명 정도, 네 명 정도.
조용, 조용.
네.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네 명? 그래.
야, 사진 하나만 찍어. 한 사람만. 아, 나도 찍을 건데.
네.
네 명.
응.
괜찮아, 난 이미 여기 찍었어.
난 이미 찍을 거야. 와. 근데 이거
어디서 왔어요?
우리가 운전석을 원해.
취급실 D사 칠백오십사 유치선으로 진로 좀 내주세요.
잠깐만, 안 보여.
오십사,
칠백육십이 편성 진행한다.
이사칠, 칠공오십사.
예.
초점이 안 맞아. 오케이.
아야, 나도 좀 하자.
오케이, 초점이 맞았어.
우왕.
초점.
아, 우리 출입문도 찍을 거야.
오.
어디 볼래? 와우.
오, 이거 이거 운전은 못 하는 거예요?
와, 다운시스다 저기. 저, 제가 다운시스 삼 차분.
대박.
이거 운전은 못 하는 건가?
다운시스도 알아?
네.
오.
어, 나 이거 볼래.
다운시스가 오 호선에도 있고 오백, 오백이 편성.
근데 저도 이거 볼래요.
고덕 오백이도 봤어?
네?
오, 오.
고덕 있어요?
아, 잠깐만.
대박.
예, 본 것 같아요.
여기 씨씨티비.
고덕 있어.
우와.
여기 우리 엄마랑 제 친구 엄마.
근데 저 이거 봐도 돼요?
자, 방송 한번 해봐.
로인 신차. 슈.
이거 누르고, 누르고 방송 한번 해봐. 노래 한번 불러봐.
아, 아.
나는 누굽니다 하면서.
지금은 비상 시간입니다.
어, 잘한다.
오.
지금은 지진이 나고 있으니까 빨리 대피하십시오.
<laughs>
네.
와.
주라기월드 가자!
잠깐만요, 잠깐만. 나, 나 해보고 싶은 게, 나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주라기월드 가자!
너 너무 설친다. 조용.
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재밌어.
얘요? 얘, 얘요?
어, 해봐.
해봐도 돼요?
참 뭔데?
저 해봐도 돼요?
아, 아. 우리 열차 앞서가는 열차로 인해 잠시만 정차하겠습니다. 안전한 차 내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야, 차기,
준비했어요.
저, 저
오버 오버.
차기, 차기 기관사인데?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저요?
저 해보고 싶어요.
어.
주라기월드 곧 정착하겠습니다.
아, 나,
야, 조용히 해. 나와봐, 나와봐,
나이스.
아 너무 떠들 좀 떠드니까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좀.
나와봐.
네.
칠 호선 에스알 열차 출발합니다. 아닌가?
에스알 아닌데 이거.
오유, 맞아. 아니, 썰 아니야.
에스알은 저 에스알은 저기에 삼 차분이야.
이거 에스알 아니거든? 아, 맞다.
삼 차분 같은데.
아, 잘못 말했어.
무슨 무슨 열차예요?
신생 신생 열차.
헷갈려요.
응?
헷갈렸어.
에스알이 칠육삼 칠칠공.
칠백오십사 열차 움직이는 거야.
칠백오십사 열차 움직입니다.
칠백오십사요?
예.
잘 되죠?
아,
음, 너 잘한다.
아 앉아보고 싶다.
어, 어. 우리 열차 부평구청, 부평구청행
앉아봐. 자, 앉아봐.
어,
열차입니다.
사진 한번.
제가 앉아볼래요.
앉아볼게. 다음 나.
제가 출발해도 돼요?
어, 누르고. 어, 안 돼. 너, 너 하지 마.
큰일 나, 큰일 난다.
큰일 나죠. 조심해.
일로.
와, 내가 속도 올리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자, 나 아까 앉아보고 싶다 그랬지. 앉아봐.
저.
한번 앉아봐.
대박.
잠깐만, 야, 용진아 나와봐.
야, 이용진 다음엔 내 차례다.
그래.
앉아만 봐.
전 맨, 전 맨 뒤에서 할게요.
왕.
맨 마지막에.
어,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오,
어, 출발한다.
출발하게.
자, 출발하면 당기면 되는 거야.
짜잔.
속도 이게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오.
아, 원래 기진에서는 이게 빨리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원래.
성진아. 야, 앉아야 돼.
내가, 내가, 속, 내가 출발해보고 싶다.
여보세요.
안 돼.
야, 지금 바쁘니까 통화 이따가 해.
위험해.
우와. 근데 저 이거 이렇게 막.
아, 지금 지하철 안에 타고 있다고.
아, 원래 원래 기관사가 운전면허 있는 사람만 운전하는 거잖아요, 이게.
음, 음.
근데 근데 애들이 이거 막 운전하려고 이걸 막 만지고 그러잖아요.
못하게 안 되지.
손대면 큰일 나죠.
어, 큰일 나지.
야.
운전면허가 있는 사람이 운전해야지 일단 일반인 운전하면 큰일 나죠.
저
법
당연하지.
앉아볼래요.
잡혀가죠, 경찰에.
구속돼, 구속.
잡혀가죠, 경찰에.
어.
경찰.
저 앉아볼래요.
주라기월드.
그래, 안 잡아, 저거.
잠깐만 앉아만 봐봐.
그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안 만져요.
손대면 큰일 난다.
제 친구는 철도를 엄청 잘 알아요.
근데 이거 씨씨티비 봐야지.
씨씨티비.
어, 경적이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 그, 그 울리면 안 돼, 울리면 안 돼, 울리면 안 돼.
경적 울려봐요.
안 돼, 시끄러워.
누르면
우리 울리면 큰일 난다.
어, 십칠 킬로미터.
오!
아, 울리면 초사대야. 초사대.
오.
철사대?
박원일 병정, 박원일.
어.
우와.
하.
손인석은 철사대였다.
뭐? 내가 뭐?
강성민.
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옆으로 안 갔어.
아, 일로, 일로, 일로 원래. 아, 이게 출구선이네. 여기가, 여기 어디가.
아, 옆으로 안 갔어.
아, 이게 차 세척고 여기 세척고 여기가.
열차 무선.
저 뒤에서 본 것 같은데 전사고가 저기 있죠, 뒤에
씨씨티비 어디서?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전사고 그 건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그
와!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어, 세차장?
예, 세척고, 세척고 여기가.
어, 세차장가 봐요.
근데,
야, 세차장을 왜 가?
근데 여기 열차 세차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와, 기관실 여기 처음 와본다.
아, 저기가 출구, 출구선이네. 여기가 출구선 여기 일로 가면 온수역에서
어.
네, 이쪽으로 나가면 출근하는 거예요.
출발. 그 토요일 공휴일에는 입구 출구 차가 칠천이백육십육 번인가 그거 칠, 칠이오공 도봉산 칠이육육 장암 그 그런 것 같은데요. 열차번호가.
성진아, 니도 말빨 해와.
싫어.
입구 차는 칠천이백이십일 온수에서
내가 할게.
야, 미친놈아.
일로 들어오는 거 칠이삼칠 온수.
잠깐 열차 멈춰야 되니까 잠깐.
아, 여기 끝이다 여기가.
잠시 열차 정, 정차하게, 영, 정지하게.
하면 돼요?
아이고.
잠깐, 잠깐 열차 멈춰봐.
열, 선로가 끊겨가지고 열차 잠시.
하면 돼요?
어디서 나왔어? 다 동호회야?
오야.
전, 전 동호회입니다.
정말 여기는 다.
저희 어떻게 돌아가요?
저 뒤에 가서 운전하면 되지.
여기, 여기가 딱 멈추는 지점이야.
아, 잠깐만.
내가 뒤에 가서 운전해야지.
본 애들 또 볼까요? 네, 보여주세요. 좀.
아, 미안해. 가서 보자. 예.
아까 아까 다 그러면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왜 말할
아, 보자. 여자 출발한대.
조용히 해.
잘했어요.
저기 좀만 조용히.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제발 조용히 하자.
음.
여기 이제 신호야, 신호기.
남을 배려해서 좀 조용합시다.
신호기가 이게 이제 황색등으로 바뀌면 이제 진로가 딱 나가서 열차 출발하는 거야. 그럼 여기 딱 속도가 올라와, 여기.
와, 여자 여자 출발.
예.
근데 이게 열차 속도기인데 이게 자동차 속도기랑 달라서
음.
아, 저 다리 안
신기해요.
또 비슷하잖아.
아팠어요?
뭐가 틀려?
비슷하긴 하네.
어, 태블릿이다.
저기 저쪽에.
어디?
태블릿 저거 아니에요?
어.
태블릿.
지금은 내비게이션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본, 본선의 열차 상황이 딱 진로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거 내비게이션 아니에요?
내 열차. 아니야, 내비게이션.
태블릿이 백 퍼센트다.
페퍼 페퍼.
그렇지, 내비게이션이란 말이 맞아.
근데 이게 태블릿이에요.
응?
용진아, 조용히 해줄래?
뭐야?
맞아. 잠깐만요. 어, 열차 곧 있으면 출발하겠습니다.
잠깐 이제 안고, 자, 손 조심하고, 손 조심, 손, 손, 손.
나도 안.
이거 저희 열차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좀, 이게 좀 전에 입관 열차인데 이게 칠일일칠 온수에서 이
음.
아,
차가.
아니, 아까 검사고서 나오는 차야, 아까.
그러니까 아까 입구, 입구할 때 이 차 입고했는데요.
아,
이 차 타고 왔었어?
네.
근데 저희 왜 출발 안 해요?
저거 기차 간다.
신호를 내줘야 되는데 지금 진로가 안 났어.
신호기
신호가 안 가.
어. 이제 잠깐 나올래?
네.
나오래잖아.
너무 많이 있었나봐.
야, 야, 야.
손 조심하고 만지지 마, 큰일 난다 이거.
이거 방금 떨어뜨렸었어요.
손 대면 큰일 나.
어.
네, 안녕.
노선 칠호선.
이거 운전실에 태주면 안 되는데 지금 태준 거야.
구보로 천왕 차량기지.
용진이 사망.
아, 엄마 쪽이 어디 있어요?
아, 이런 거 재밌, 이거 약간 운전하는 것도 재밌어 보인다.
뭐야?
어, 안 돼, 안 돼.
예.
위험하면 만지면 안 돼.
너, 너 형이 누구야? 형이 여기 있어?
네.
본선에 출입문 닫히면 돼, 출입문 닫히면 돼.
어, 출발한다.
자, 황색 신호 났고 더블유 삼 번으로 진로 났어.
아래로 가요.
열차 출발합니다.
뭐야, 이거?
열차 출발하니까 나 이쪽으로 가.
문 여는 거야, 이거.
어, 우리 속도한다.
여기 꽉 잡아야 돼요?
앞에 와봐.
열차 안
오,
오야.
출발해요.
속도한다. 미안아.
여기 엄청 빠르긴 할 때 여기 잡아야 돼요?
기지, 기지 내에서는 속도가 이십오로 제한돼 있어. 이십오.
그럼 백 킬로미터면은요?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갈 수가 없어.
백 킬로미터 되면 어떻게 돼요?
본선, 본선에서 이제 본선 구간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나오는데
저기 빨간 보이다.
백 킬로미터 되면 탈선해요?
이게 어, 위험하잖아. 기지가 이게 등기부 이런 게
오.
아, 그니까 이게 이십오니까 이 넘으면 큰일 나죠.
많으니까. 어, 이십오. 어, 어.
탈선되니까.
탈선은 안 되는데
네.
해고.
멈춰. 자동 멈춤 장치가 있어.
어이구, 어이구. 이십일, 이십이. 지난번에 오 호선에서요, 그 방화기지 있잖아요. 방화차량기지에서 그 기관실, 어이구 깜짝아. 기관실 운전 그 기, 기관사 있잖아요. 기관사분이 그거 운전한 거 찍지는 말래요. 그, 그 기관실에서.
뭐 에스알이요?
그 대신 소문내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까 밟은 아저씨죠? 밟은 거.
본래 그런 거는 만지면 안 되잖아요, 원래. 아, 이쪽이 아, 이게 에스알, 에스알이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에스알.
맨 앞에 있어.
빨간불.
이게 지금
저희 정면에 있는 게
어, 빨간불이네.
석정역이죠.
에스알이에요?
이게 지금 석정역이죠.
음, 저 정면에 있는 에스알
이거 석정역이죠. 여기 석정역이 전사고.
전사고.
이게 지금 칠백삼십오 편성인데 지금 천왕으로 옮겨진 거예요. 이게 도봉소속인데 육백사십하고 육백사십일이 도봉소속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이게
그, 그걸, 그런 걸 누구한테 들었어, 이야기를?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해가지고 다 알아냈죠.
또 올렸네.
경조충.
사람이 있잖아, 요금.
경조충.
어다.
여기 청소부가 있어요?
여기 딱 들어오면 청소하는 사람들 있지, 아줌마들 있지, 아줌마 아저씨들 있지.
아, 이쪽으로 가네 이제. 칠육구. 아, 오늘 입고한 차량이죠. 칠백오십일. 아, 예.
아 잠깐만, 저 올리 여기서 멈출 거예요?
저 아, 아까지 가서 이제 멈출 때 소리가 탁 하고 나는 것 같은데.
저 앞에서 멈춰.
저희 열차 곧 있으면 정차합니다.
어휴, 목소리 좋은데?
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천왕 차량기지역입니다.
종점.
온수역입니다. 우리 열차는 오늘의 운행을 마치고 차고로 들어가는 열차입니다.
빵. 이거 셀카봉 가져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 다 왔나 보다.
끝.
오, 다 왔다.
자, 끝났어요. 자, 출발.
뭐야? 기차.
문 열어주세요.
이게 뭐 무슨 공기가 쫙 빠지는 소리예요.
저도 해볼래요.
네. 오, 이렇게 열려야지 탈출을 하시면 되거든요.
와, 열린다. 내리면 돼, 내리면 돼, 내리면 안 돼. 내린 거 아니야.
일단 복귀하는 건 어떻게 해요? 복귀.
다시 돌리면 확 닫힌다 문이.
문 닫고.
아, 나 무섭다 그거 하는 거. 야, 네가 해.
확, 확 닫혀요. 확 닫혀요.
휙 하면서
한번 다, 한번.
해봐요, 해봐요.
다쳐 다쳐.
이 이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반대쪽?
네. 한번 해보세요.
돌리면 확.
돌 끝까지.
우와!
네. 확 자동으로
가끔씩.
완전 깜짝 놀랐어.
어, 어,
네, 해볼게요.
한번 해보세요.
어.
아, 이거를 돌.
해봐요. 형 해봐요. 몇 살이에요?
하나 가져가요.
응?
몇 살이에요?
형아
이거?
열아홉 살.
형아 정이네. 형아 해봐. 안 되나.
도와주죠, 제가.
용이야.
아니, 내가 나 너 좀. 아, 내가 할게. 넌, 넌 좀, 넌 뒤로 좀 가봐.
탈출해, 형.
해봐.
발 약간
예.
우와, 와 진짜 빨라.
또 해볼 사람?
저요, 저요.
저요! 아, 나 돌려서 열어보고 싶어.
저 그걸 돌릴 수 있어, 아들?
아니 아니 아니야. 열어봐.
열어봐.
이거 천천히 열려지는데?
열어봐 손으로. 양쪽으로. 엄마 여기 지금 당겨.
좀 힘들어.
오, 됐어 됐어.
힘이 세네요.
그 다음 제가 잘.
받아보세요. 네.
받아보세요.
오, 진짜 빠르다.
해볼래요.
형아 만들어봐요.
야, 인성아 잠깐만. 영상을 찍어야겠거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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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어나 일로 와.
찍어.
여기 많이 계시지?
아, 잠깐만, 왜 이래 이거.
형아.
아, 빨리.
알았어, 맛있죠.
칙 한다 이걸.
응, 먼저 열어봐.
이제 열어봐.
문 열고.
재밌다.
열리네요.
됐다.
엄마, 근데 이거 이상한 소리야?
비상탈출 문 열고 닫는 법.
이렇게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이거는 써져 있는 거 전체 출입문 비상버튼
예.
아, 파란색, 파란색.
이거 하나로 이, 이 양의 전체 문을 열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우와, 대박.
한 명 대표로.
아, 그러면 뒤에서도 문을 열 수 있죠, 여기서도.
엄마만 열어요.
와.
다 빠진 다음에 해야 돼요. 전부 다 빠진 다음에.
와, 대박 진짜.
약간 끝까지 끝까지 안 되고.
전체 다.
와, 열- 열린다, 문 열린다.
아무 아무 문이나 한번 열어도 돼요. 이거는 한번 해볼게요.
아무거나.
네, 이쪽 열리죠.
와, 문 다 열리네 여기. 아, 이쪽도 열리네, 이쪽도.
이쪽도 열리고 초시
와, 전체. 아, 대박.
어, 내가 이거 할래.
아, 아, 제, 제, 제가, 제가 볼게요.
야, 나
이런 거 함부로 맞으면 큰일 나죠.
이거 다 던진다.
와우.
하면서 해볼게요.
잠깐만.
위험하, 그러면 안 돼. 네, 기관사입니다.
열차 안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오십칠 세 남성이 불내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다음 역에 도착하면 직원들이 안내, 안내하는 대로 탈출하시면, 탈출하시면 됩니다.
네. 예.
오십칠 세 남성.
아, 아. 이 열차는 부평구청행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역입니다. 대마나 오고속 방면으로 가실 분은 삼 호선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라며, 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분은 구 호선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역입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거 다 보여요 지금? 네. 다 녹화되고 있어요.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열차 출발합니다.
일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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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야. 미안아, 잠깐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차 탈 수 있는지 물어보고 타보자.
우와, 다원시스 차량이다.
다르죠? 아까 운전실하고 많이.
저, 우와! 저 이거 그냥 대박 신기해.
우와, 와, 신기하다 이거.
그냥 자동차다.
이 차는요, 그 출입문 열 때요, 그 위에 걸 내, 내려가지고 여는 거죠.
들리십니까?
이거 이건 다르잖아요, 원래.
네.
시차니까.
너무 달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 안에서 혹시 출입문 할 수 있나요? 출입문 이건 다른 이거 비상레버.
우와, 대박.
어, 겁나 세고.
이게 오늘 아, 아, 아까 있잖아요. 칠천이백이십일 호, 칠천백이십일 호인가? 그, 그, 그 차로 입관 열차인데 이게. 그 상봉에서 봤는데.
역시나 고급차는 다르군.
들리십니까?
방송해 보려고 또?
형아, 형 이거 찍자.
이 열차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은 안 떠가지고 안 돼요, 지금.
와.
우와, 달라. 뭐 자전거도 있어. 자전거 도는데. 오, 넓어 넓어 넓어.
휴대용 자동차.
엄마, 나 그걸로 기관실 한 번만 찍을래.
희망 가득한 아름 안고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